편안한 복장으로 편안한 자세를 취합니다. 자, 눈을 감고 깊이 숨을 쉬어봅니다. 복식 호흡을 하면서 부드럽게 숨을 쉬십시오. 이제부터 이완 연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른쪽 주먹을 꼭 쥐어서 근육을 긴장시켜 봅니다. 자, 오른손의 근육을 편안하게 이완시키고 근육을 긴장시켰을 때와 풀어주었을 때의 느낌을 비교해 보십시오. 이번에는 왼손입니다. 왼쪽 주먹을 꼭 쥐어서 긴장시켜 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왼손을 편안하게 이완시키고 왼손 근육을 긴장시켰을 때와 풀어주었을 때의 느낌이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 보십시오. 이번에는 오른쪽 팔 근육입니다. 팔을 들어 굽히고 팔에 힘을 주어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른팔 근육을 편안하게 풀어주세요. 팔을 긴장시켰을 때와 풀어주었을 때의 느낌을 비교해 보세요. 같은 방법으로 이번에는 왼쪽 팔 근육을 긴장시켜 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힘을 빼시고 편안하게 이완시켜 주세요. 왼쪽 팔을 긴장시켰을 때와 이완시켰을 때의 느낌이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 보세요. 이제 오른발과 다리의 근육을 긴장시킬 차례입니다.
오른쪽 발을 들고 발끝을 쭉 뻗어봅니다. 발과 다리의 근육에 힘이 들어가고 긴장된 것을 느껴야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제 편안하게 풀어주시고 긴장되었을 때와 이완되었을 때의 차이를 음미해 보십시오. 같은 방식으로 왼쪽 발과 다리의 근육을 긴장시켜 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제 편안하게 이완시키고 긴장했을 때와 이완했을 때의 차이를 깊게 음미해 보세요. 이번에는 양 허벅지의 근육을 긴장시켜 봅니다. 두 다리를 모아들고 허벅지를 서로 눌러주세요. 근육의 긴장을 느끼세요. 네, 이제 편안하게 풀어주시고 다리가 긴장되었을 때와 이완되었을 때를 비교해 보십시오. 자, 이제 아랫배의 근육을 긴장시켜 봅니다. 아랫배를 들여보낸 채 가만히 계십시오. 자, 편안하게 이완해 주십시오. 긴장되었을 때와 이완되었을 때를 비교해 보세요. 이제 가슴의 근육을 긴장시켜 봅니다. 깊이 숨을 들이쉰 다음 멈추십시오. 자, 숨을 내쉬면서 편안하게 이완시켜 봅니다. 가슴의 근육이 긴장되었을 때와 이완되었을 때의 차이를 음미해 봅니다. 이완이 점점 깊어갑니다. 자신의 호흡을 관찰해 보십시오. 아주 규칙적으로 호흡하고 계십니다. 한 번 들이쉴 때마다 이완이 깊어갑니다.
한 번씩 내쉴 때마다 편안한 이완의 느낌이 온몸 구석구석 퍼져갑니다. 자, 이번에는 어깨를 긴장시켜 봅니다. 어깨를 귀까지 올려주세요. 자, 이제 어깨 근육을 편안하게 풀어주십시오. 어깨 근육을 긴장시켰을 때와 이완시켰을 때의 차이점을 음미해 보십시오. 자, 목의 근육을 긴장시켜 봅니다. 턱을 조금 당기고 목 뒤에 목받침을 목으로 지그시 누르듯 목에 힘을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편안하게 힘을 빼시고 목의 근육이 긴장되었을 때와 이완되었을 때의 차이를 비교해 보세요. 이번에는 입술을 긴장시켜 봅니다. 입을 꼭 다물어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제 편안하게 이완해 보십시오. 긴장했을 때와 이완했을 때의 차이를 음미해 보세요. 자, 눈의 근육을 긴장시켜 봅니다. 눈을 꼭 감고 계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편안하게 눈의 근육을 풀어주시고 눈의 근육을 긴장시켰을 때와 이완시켰을 때를 비교해 보세요. 이번에는 아래 이마를 긴장시켜 봅니다. 양 눈썹을 모으고 미간을 찌푸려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제 편안하게 이마 근육을 풀어주세요. 아래 이마를 긴장시켰을 때와 이완시켰을 때를 비교해 봅니다. 이번에는 윗 이마를 긴장시켜 봅니다. 눈썹을 위쪽으로 해서 이마에 큰 주름을 만들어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제 편안하게 이마 근육을 풀어보세요. 윗 이마 근육이 긴장되었을 때와 이완되었을 때의 차이를 느껴보세요. 더 깊은 이완 상태로 들어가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나부터 다섯까지 세겠습니다. 제가 세는 동안 점점 더 깊게 그리고 편안하게 이완되고 풀어져서 아주 고요한 휴식 상태로 들어갈 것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주 깊고 고요한 휴식 상태입니다. 편안하게 이완 상태를 유지하면서 이번에는 호흡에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조용히 복식 호흡을 계속해 주세요. 복식 호흡을 계속하시면서 한번 상상해 보세요. 바닷가 모래밭에 따스한 햇살을 받으며 누워 있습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모래가 느껴집니다. 파도 소리가 들립니다. 파도가 밀려왔다가 부서지고 파도가 또 와서 부서집니다. 싱그러운 바다 냄새가 느껴집니다. 자, 이번에는 목욕탕에 혼자 몸을 담그고 있는 자신을 그려봅니다.
물은 알맞게 따뜻하고 수증기가 보이고 목까지 따뜻한 물에 담그고 있습니다. 자, 이제 깨어날 시간입니다. 다섯에서 하나까지 세겠습니다. 지금부터 점점 정신이 들게 될 것입니다. 둘에 눈을 떠주세요. 하나를 셀 때에는 평소대로 돌아갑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아주 상쾌한 느낌입니다. 갑자기 몸을 움직이지 마시고 천천히 움직이세요.